통영지원에서 그 증거 기록으로 사용하고 있는 진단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뭐 저는 이 진단서가 가짜라고 생각합니다. 가짜라는 의미는 이 진단서가 병원에서 발행된 것이 아니라는 의미가 아니에요. 한의사를 통해서 발행된 것은 맞습니다. 이런 진단서는 교통사고 상해를 주장할 수 없는 진단서예요. 그런데 그 진단서가 교통사고 상해 입증 자료로 제출됐고, 그것이 지금 2년 이상 교통사고 상해를 입증하는 피해 자료로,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 보면 저희를 치상죄인으로 올가매기 위한 그 자료로 사용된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.